이번 시간에는 좌파와 우파의 형성 과정과 지금 세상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기본 구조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시사 비평하시는 분들 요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추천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에 계좌 있으니까 좀 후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강의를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상은 천지인 세 개의 계로 나눠진다고 했습니다. 요거 세 개 계 이상은 없어요. 각각 계에 또 천에도 천지인이 있다고 그랬죠. 천지인이 있고 땅에도 천지인이 있고 땅 밑 지옥에도 천지인이 있고. 왜냐하면 한 계가 존재하려면 천지인, 하늘, 땅, 사람, 요게 가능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 3은 9에서 9개 해서 마지막에 요거를 통합하는 천신계가 있다고 그랬죠. 요게 10개예요. 정상적인 10개고. 근데 만약 쪽에 애들은 또 요거까지 인정을 하지. 요걸 통합하는 또 한 개가 있다면 요게 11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인간계를 통합하는 개까지 또 생각하면 12개까지 확장할 수 있지. 만약 이렇게 된다면 또 최종적으로는 13개인 하늘이 나 모든 것을 주관한다고 보면 돼요. 기본적으로는 10개고 더 넓힌다고 해도 13개면 끝나요. 왜 13개냐? 보통 거북이 보세요. 세상 이치가 다 상식에서 나온 겁니다. 바닷거북의 등딱지를 보세요. 등딱지가 13개입니다. 네, 더 있을 수가 있어요. 더 있는 종류도 있는 것 같아요. 13개, 뭐 14개, 15개 있는데 최소한 숫자가 13개라는 거지. 왜냐하면 그 더 늘릴 수가 있는 거니까. 응? 그리고 이제 야들은 12수를 주로 많이 주장하잖아. 응? 12수. 어? 근데 왜 여기 지하고 지상에 실권을 부여하기 위해서 그래요. 어? 여기보다는. 응? 이렇게 하면 12개인데 요거를 빼버리잖아. 그리고는 12주 주장하고 나서. 어? 그러면 얘들은 이상수가 11야. 어?
11 가지고. 왜냐면 위아래로 지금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죠? 사탄의 애들은. 어? 인계하고 지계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예수의 12제자 중에 하나를 죽이는 거야. 그래서 제자가 11 남는 거야. 근데 하나를 또 뽑죠? 또 여기 뽑아낸다고. 가짜지 이거. 응? 이거 가짜니까 사실 11야. 그러니까 11수는 지계하고 인계만 인정하는 거야. 위에 1000개를 제거한 거예요. 근데 다 이치에 관한 겁니다. 그런데 걔는 그렇고, 어? 지금 현재의 세상 장악 세력은 요거에 지계에 속한다고 그랬죠? 물질에 속한 애들, 어? 왜냐하면 여기 천계는 이제 신선계인데, 이 신선은 지금 세상에 다 사라졌어요. 신선 더 이상 출현 안 합니다. 그 뒤에 이 권력이 어찌됐든 요 어둠의 세력들로 넘어갔어요. 물질계에 속한 애들, 어둠에 속한 애들, 어? 얘들의 특질은 무고 공이고 비존재야. 물질밖에 없어. 그러니까 물질을 자꾸 극대화하는 거야. 절대화하고 물질을 정신화하는 거지. 얘들의 주 목적은 그게 철학입니다. 물질의 정신화. 그리고 반대로 정신의 물질화지. 응? 정신을 없애서 물질로 만드는 거야. 이게 좌파 사상입니다. 양을 강조하고 양, 응? 남성, 어? 남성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물질 자체가 남자야. 어? 남성성입니다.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성성인 특징인 폭력과 야만과 동물성이 펼쳐지는 겁니다. 동물성 중에서 야수지, 야수. 야수를 강조하더니 아들은 미녀와 야수. 미녀가 야수를 사랑한다는 거야. 응? 야수는 누구야? 이게 악이야. 야. 사탄의 상징이에요. 응? 이 사탄의 야수가 얼굴이 못생겼음에 불구하고 미녀는 사랑한다는 거야. 미녀가 누구야? 금발의 미녀지. 응? 이 야수의 노예지, 노예. 정신적, 육체적 노예인, 응? 서양 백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구도에서 지금 이 정치라는 게 이 좌파들이 만든 거예요. 지금 현대 정치는 모두 정치. 어? 물질적인 사고에서 철학이 나와서 이 철학에서 유물론이 나오고 여기서 나온 게 정치입니다. 정치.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정치는 다 유물론 정치예요. 응?
이 우파도 마찬가지예요. 유물론의 좌파 정치 하수인에 불과해요. 원래 정상적이라면 우파는 빛에 속하고 정신에 속하고 음인 여성성을 상징하는데, 에? 그래서 이게 세상을 리드하는 거예요. 여기 진리에 속하는 게 우파고, 여기 가짜에 속하는 게 좌파예요. 근데 정상적이면 그런데 지금 시대는 진리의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우파도 당연히 좌파 정치에 복속되고 하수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 우파가 여성성인데 지금 우파 세상에 어느 우파가 여성적인 그런 파가 있어요. 그러니까 페미니스트라는 이 가짜가 나오는 거야. 정상적인 페미니스트가 우파에서 나와야 되는데 우파 좌파에서 나오잖아. 말도, 응? 진정한 여성주의는 우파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파 자체가 여성성을 가지니까. 근데 지금은 전혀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든 걸 좌파가 가지고 있으니까 좌파가 다 조종하는 거지. 현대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좌파들이 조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좌파, 좌우파 정치 출현은 뭐 프랑스의 자코뱅파니 뭐니 뭐가 어떤 좌파가 오른쪽 왼쪽에 있고 우파는 뭐 오른쪽에 있어서 그렇게 이름 지었다고 하잖아. 개 같은 소리야. 이게 우라는 말은 옳다는 말이야. 옳은 우 그러잖아. 이거 그르다는 말이지. 그런 응? 잘못됐다는 거예요. 말 자체가 좌파란 말은 그걸 갖다 쓰는 게 사람들은 그걸 구별도 못하는 거야. 우라는 말은 바르다는 말이야. 정상적이고 진리적이고. 좌란 말은 그르다는 말이야. 잘못됐고 문제 많고 해서는 안 되고 거짓이고 그런 말이에요. 원래 좌우라는 말이. 근데 이걸 진리로 만들어 놓고 이걸 가짜로 만들어 놨잖아. 다 뒤집어 놓은 거죠. 이것도 응? 정치라든가 이 개념 자체도 다 뒤집어 놨잖아. 응? 세상이 이 모양이에요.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어? 한국 정치 어? 다 좌파예요. 좌파. 겉으로는 우파가 하는 것 같지만 다 좌파입니다. 어? 좌파들이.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이 그냥 자동빵이로 나오는 거예요. 어? 뒤에서 좌파가 다 조종하고 있는데 씨발 우파 찍소리 못하지. 그리고 우파 자체도 좌파들의 하수인인데, 예? 그리고 대부분의 우파들은 다 좌파 학생운동하고 애들이 가서 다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나라당의 주요 인사들 보세요. 다 거의 옛날 좌파 경력이 있던 사람들이야. 정치 철학 자체가 다 좌파입니다. 어? 세상의 모든 철학이나 지금 문명, 현대 문명 자체가 다 좌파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파 어쩌고저쩌고 해봐야, 어? 개소리요, 개소리. 근데 워낙 좌파가 말아먹으니까 저도 이제 우파들 많이 응원합니다만, 어? 아셔야 될 게 우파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 어?
좌파의 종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이 비극이요. 그러니까 세상이 안 돌아가는 게 그 이유예요. 왜 저기 우파들이 그걸 모르겠어요. 어? 응? 세상 제대로 돌리고 싶지. 근데 권력이 좌파한테 있는데 어쩌겠냐고. 응? 응? 사탄의 세력도 이 좌파 출신인데 어쩌라는 거예요. 응? 호모, 악, 어? 응? 이 좌파들이, 응? 여기서 튀어나와서 세상을 망치고 있는데, 응? 우파가 무슨 힘이 있냐고. 응? 우파도 살려면 좌파 종노릇 해야지. 그런데 여기서 실질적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는 우파든 좌파든 다 겉으로 나온 애들은 다, 예? 악의 하수인들이에요. 대부분. 예? 그 악에 속해 있는 새의 자식들입니다. 응? 불행하게도 지금 정치권에 나와 있는 모든 정치인들은 그 씨에 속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희망이 없는 거지. 응? 거의 완벽하게 세상을 장악한 거지. 응? 여러분이 아무리 우파 투표하고 우파들이 잘 돼서 세상 제대로 운영했으면 하고 바라겠지만 그게 안 돼요. 권력 자체가 좌파에 들어가 있고 세상, 응? 세상이, 어? 사탄의 권력이 망가지지 않는 한 이 우파도 여기 종에 지나지 않아. 응? 말 안 들으면 곧바로 그냥 몇 가지 비리고 뭐고 해서 그냥 제거해버리는데, 정치인들 많이 막 비리로 가는 정치인들 있죠? 다 그런 과정을 거친 거예요. 위에서 시키는 대로 안 하니까 이리저리 비리 들춰내서 바로 바로 보내버리는 거지. 그리고, 응? 이 좌파가 우파고 이 정치 논리를 돌리는 게 다 공사상이에요. 공사상이 뭐냐? 반반 반반 섞어치기 하는 거지. 응? 반반. 좋은 것 반, 나쁜 것 반. 좋은 것 반, 나쁜 것 반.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 좋은 것, 좌파들의 좋은 거, 좌파들이 다 나쁜 거 아니에요. 좌파들의 좋은 정책들 많아요. 요 좋은 것은 좌파들의 팬들을 위한 서비스예요. 근데 좌파들이 뻘짓 하잖아. 그건 이제 요걸 보고 이제 우파들이 결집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파를 향한 뽕이지. 우파 뽕.
또 우파에 좋은 거 있죠. 여러 가지, 응? 전통적인 거. 그 이제 우파 지지 세력을 결집하는 거고, 우파들이 일부러 또 또라이 짓을 한다고. 근데 이게 좌파 문바드 같은 경우는 이걸 신나게 비판하면서 결집하는 거지. 그러니까 좌파들 위한 뽕이야. 그러니까 서로 뽕, 얘네들이 우파들한테 뽕 주고, 우파는 또 뻘짓해서 좌파들한테 뽕 주고, 이래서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이. 그러니까 개판 5분 전이지. 어? 정치인들이 막 또라이 짓을 하잖아. 어? 지만원이 나와서 막 씨발 황당한 이야기하고 막 그러잖아. 어? 전두환이 나와서 갑자기 뭐 민주주의의 아버지 막 이런데 막 골 때리는 이야기. 근데 그건 이제 우파가 이제 좌파를 향한 서비스지. 광주나 호남에서 그거 뭐 일반 사람들 보고 씨발 우파 존나게 까지. 예? 우파로 갈 표가 이거 다시 일로 오는 거야. 어? 그 정치인들 일부러 막 햇소리 하는 거, 그거 다 상대 정파를 향한 뽕 주는 거예요. 서비스지, 서비스. 알면서도 그러는 거야. 그 정치인이 얼마나 영악해. 사람들은 저 새끼 저 또라이인데 뭐 저런 정치인이 다 있어 그러지만 얘네들은 다 철저하게 노리고 그런 걸 한다고. 응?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치 생명이 사라지는데, 응? 뭐 시키는 게 그런 건데, 응? 반은 또라이 짓 하고 반은 바른 짓 해야만이 살아남는 거예요. 그게 공이라고, 공. 좌파들 뻘짓 하는 것도, 어? 그래야 이제 우파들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지. 그래야 이게 좌우가 균형 있게 형성돼서 둘이 싸워야지 좌우가, 응? 좋음과 나쁨을 가지면서 우파의 좋은 거 나쁜 거, 좌파의 좋은 거 나쁜 거 가지면서 서로 싸움. 그러면 싸우다 보면 혼돈이 형성돼. 혼돈. 거기서 새로운 것이 창조되는 거야. 새로운 것이 창조되는 거야. 그래서 이 창조물로 세상을 통치하는 거예요. 이게 시스템이에요. 예? 그러니까 좌우가, 이게 저 현대 정치 체계는, 응? 좌우가 서로 싸우면서 정반이 서로 투쟁해서 그 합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서 그걸 통해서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카오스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건 이제 신화적인 그 패러다임을 저기 하는 거지. 응? 처음에 지옥의 휠레 덩어리, 응? 물질의 덩어리, 카오스. 여기에서 하나가 나오고, 응? 여기서 여러 신들이 나오고, 또 신들이 세상을 만들고 동물을 만들고, 이래서 세상이 돌아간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요 카오스에서 세상이 혼돈에서 창조되는 요 흐름이에요. 근데 정치를 통해서 요 카오스를, 응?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지. 그러니까 좌파 우파는 모두 이제 같은 편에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개판인 거예요. 세상이 개판인데 이 말세기 때문에, 응? 그래도 우파가 집권하는 게 좀 덜 피해적이지. 차악이지. 최악은 좌파고 차악은 우파지. 그래서 지금 마지막 때 우파가 조금 더 낫다는 거예요. 우파가 잘해서가 아니라 둘 다 똑같은 놈들이지만.